이 꿈은 새로운 도전을 시도하거나 새로운 사업을 시작할 준비가 되었다는 신호입니다. 등산은 우리에게 새로운 경험과 도전의 기회를 제공합니다. 그래서 이 꿈에서는 새로운 일에 도전하거나 새로운 사업을 시작할 준비의 징조로 해석됩니다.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 때로는 자신을 내던져야 할 때가 있습니다. 우리는 불확실성과 불안감을 느끼기도 하고 실패의 가능성도 항상 따라다닙니다. 하지만 그런 시련을 극복하면서 새로운 것을 배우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 모두 새로운 일에 도전하고 새로운 사업을 시작해 보는 것을 추천합니다. 등산과 같이 어려움과 불확실성이 따르더라도 그것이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등산복을 입고 등산하는 꿈을 꾸게 된다면 그것이 새로운 도전을 준비하는 시기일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주세요. 새로운 일에 도전해보세요.